오늘은 촉촉하고 맛있는 식빵 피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시작해 볼게요. 고고! 처음에 계란 한 개를 전자레인지 용기에 톡 깨서 넣어주세요. 그 다음 계란을 잘 풀어주세요. 이제 식빵 한 개를 계란물에 잘 적셔주세요. 그 다음 식빵 위에 토마토 소스를 골고루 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모짜렐라 치즈 뿌려주세요. 파슬리도 솔솔 뿌려주세요. 자, 이제 뚜껑이나 랩을 씌워서 전자레인지에 3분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3분이 지나고 완성이 되었는데요. 우와, 정말 맛있겠다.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만드는 촉촉하고 맛있는 식빵 피자. 요거 요거 정말 괜찮은 레시피인데요. 여러분들도 만들어 드셔보세요.